다음 중 어느 나라 말이 가장 영어와 비슷할까요? 중국어 麦当劳, 일본어 마크도나르도, 한국어 맥도날드. 정답은 중국어 麦当劳입니다. 한국인들이 생각하기엔 이상할 수 있어요. 麦当劳 이 중에 어떤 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의 맥도날드와 같은 부분이 없어요. McDonald's, 麦当劳 도대체 뭐가 비슷해서 중국어를 가장 영어와 비슷하게 느낄까요? 비밀은 바로 음절과 강세에 있습니다. 麦当劳, McDonald's 전부 다 3음절씩이죠. 그리고 두 언어의 강세가 다 두 번째 음절에 있어요. 麦当劳, McDonald's. 이제 좀 비슷하게 들리시나요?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의 큰 차이는 음절에서 오는데요. 그렇다면 음절은 뭘까요? 제가 한번 이렇게 정의해 봤습니다. 모음을 중심으로 한 소리의 가장 작은 묶음. 이 정의를 음절별로 하나하나 써보면 아래와 같아요. 음절이라고 하면 이렇게 글씨가 아닌 소리를 가지고 가장 작은 묶음을 만들게 됩니다. 한국어로 보면 소리대로 글씨를 썼을 때 초성과 중성의 묶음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고요. 또는 초성, 중성, 종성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어요. 다르게 말하면 자음과 모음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고 또는 자음, 모음, 자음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영어는 똑같이 자음과 모음, 그리고 자음과 모음과 자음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자음, 자음, 모음, 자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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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자음, 자음 이렇게 여러 가지의 자음이 같이 하나의 음절이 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영어와 한국어의 소리에서의 가장 큰 차이이고요. 이걸 잘 파악하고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영어 발음을 부드럽게 그리고 원어민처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영어 단어들을 가지고 연습해 볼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한국에도 있는 초성, 중성, 종성과 같은 느낌의 CVC 구조의 일음절 단어입니다. Cap, tin, yes, tub.
혹시 yes라고 하신 분 없으시죠? 빨간색 글씨로 된 모음을 기준으로 성대의 울림을 딱 한 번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다르게 말하면 목소리를 단 한 번만 내주셔야 되고요. 음, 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닌 음 이렇게 말해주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Cap, tin, yes, tub. 다 한 번씩만 목소리를 내주셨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음절 단어로 가볼게요. Sunset, ticket, happen, album, jacket. 여기는 이음절이기 때문에 두 번씩 성대에서 목소리를 울려서 낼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Sunset, ticket, happen, album, jacket. 이음절 단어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번에는 일음절 단어로 다시 돌아갈 건데요. 아까 봤던 일음절과의 차이점은 여기에서는 겹자음이 들어갔어요. 자음이 되게 많이 붙어 있기는 하지만 frost, bridge, blood, straight, twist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한 번씩만 성대를 울려서 단 한 번에 한 단어씩 말해보겠습니다. Frost, bridge, blood, straight, twist. 목소리의 중심은 빨간 글씨 모음에 두시고 앞 뒤에 있는 자음들을 물 흐르듯이 연결시켜서 한 번에 얘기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Frost, bridge, blood, straight, twist. 잘 되시나요? 이번에는 삼음절 단어 해보겠습니다. Fantastic, establish, basketball, capital, classical. 다시 한번 세 번씩만 성대를 울려서 소리내 주시는 거예요. Fantastic, establish, basketball, capital, classical.